제가 하는 기도를 같이 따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마리아께 드리는 해방기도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다 따라 하십니다. 사탄의 머리를 밟을 수 있는 힘과 임무를 하느님께 부여받으신 오 위대한 천상의 여왕, 천사들의 모후여, 겸손하게 청하오니 천상군대를 보내주소서. 당신의 명령으로 악마들을 쫓아내게 하시고 온 천지에서 그들과 싸우게 하시어 그들의 무례함을 짓누르게 하시며 결국에는 지옥으로 떨어뜨리게 하소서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.